남유다 왕국의 16대 왕 요시야 왕이 즉위한 지 13년이 되던 해에 제사장 한 가문에서 예레미야라 이름하는 한 명의 청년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가 태어나서 자라는 동안 유다 왕국은 주변 강대국 사이에서도 꽤 버텨낼 수 있을 만큼의 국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형제 국가였던 북이스라엘, 그들은 앗수르 제국이라는 거대한 제국 앞에 속절없이 멸망당하였지만 남유다는 앗수르 그의 공격을 성공적으로 막아내었고 전쟁에서 승리한 남유다는 이 승리로 인하여 많은 부와 또 명성까지도 얻게 되었습니다. 당시 변방의 민족이었던 바벨론이 이 남유다에 사신을 보내어서 예물과 선물을 드렸을 만큼 남유다는 그 당시 강대국 사이에서도 꽤 괜찮은 입지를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남유다에게 한 가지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남유다가 앗수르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이후에 요시야 왕이 즉위하는 한 60년 이상이 되는 이 시간 동안 남유다는 정말 놀랍게도 놀라운 속도로 타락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북이스라엘이 범죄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앗수르에 멸망하는 것을 남유다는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께 계속해서 범죄하였습니다. 남유다가 앗수르 제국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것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것이었지만 적군이 사라지고 나니까, 위험이 사라지고 나니까 남유다는 또다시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이전보다 더 악한 짓들을 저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위기와 고난이 있을 때는 하나님께 매달렸지만 그 고난이 사라져버리니까 그들은 하나님도 잊어버렸던 것입니다. 유다의 이 급속한 타락 가운데 그 중심에는 남유다의 14대 왕이었던 므낫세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역대하 성경에는 므낫세의 범죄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대하 33장 1절부터 4절 말씀입니다. 므낫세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12세라 예루살렘에서 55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며 바알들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모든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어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영원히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전에 제단들을 쌓고.
1절부터 4절까지는 므낫세 왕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악하고 가증한 일들을 행하였는지를 기록합니다. 그는 우상들을 섬겼을 뿐만 아니라 여호와께서 임재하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성전에 그 가증한 우상들과 제단들을 쌓고 예배하는 일들을 벌였습니다. 6절 말씀도 보시겠습니까? 심지어 그는 이런 악행까지도 벌였습니다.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그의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힌놈 골짜기, 이 힌놈 골짜기는 바알과 몰렉에게 제사를 드리는 장소였습니다. 므낫세 왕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몰렉과 바알에게 자신의 아들을 제물로 드리고 불살라 드리는 그런 악행까지 저질렀다는 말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도 그렇지만 인간으로서도 도저히 해서는 안 될 끔찍한 일들을 하나님 앞에 벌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당시 유다의 영적 상황을 이렇게 한마디로 평가합니다. 역대상 33장 9절 말씀입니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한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유다 백성들이 행한 이 악한 일들이 저 이방 민족들보다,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저 민족들보다 더 악하였다라고 성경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악한 시대가 예레미야가 태어나기 직전까지의 시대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의 죄악이 가득 차고 있는 것을 다 보고 계셨습니다. 남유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할 때가 점점 다가오고 있었죠. 하나님께서 유다의 심판을 예언할 선지자로 예레미야를 부르셨습니다. 죄와 범죄가 가득한 시대, 악이 가득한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선지자로 부름받은 예레미야의 사명은 남유다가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고 멸망당할 것을 선포하는 일이었습니다. 남유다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할 것이고 저 이방인 바벨론 민족에게 포로로 잡혀가서 그들이 예전에 애굽의 포로 생활을 했던 것처럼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 예레미야가 선포해야 할 하나님의 사명이었습니다.
예레미야 1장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예레미야 2장 1절에서 선지자로 부름받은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본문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말씀을 하나님이 주셨을까요? 저는 이 예레미야서를 묵상하면서 도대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 참 궁금해졌습니다. 이렇게 악한 시대, 이방 민족보다 더 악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가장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었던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은 과연 어떤 말씀을 하고 싶으셨을까? 어떤 마음을 처음 주셨을까? 저는 그것이 정말 궁금했습니다. 아마 예레미야도 그랬을 것 같아요. 이 악한 시대에 나를 선지자로 부르신 하나님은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고 싶으실까? 그런데 2절 말씀을 읽으면서 제 마음이 참 아팠습니다. 본문 2절 말씀입니다. 우리 노란색 글씨된 부분을 함께 읽겠습니다. 가서 예루살렘에 귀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네 청년의 때에 인애와 네 신혼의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처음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야, 예루살렘으로 가서 이렇게 외쳐라. 이스라엘, 내가 너희와 나누었던 신혼 때의 사랑을 내가 기억하고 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 범죄하고 배신하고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아, 너와 내가 처음 만나고 사랑을 나누었었던 그 신혼의 때에 너희와 나눈 그 사랑을 나는 결코 잊을 수가 없다. 지금은 우리 관계가 이렇게 깨어져 버렸지만, 지금은 너와 내가 나눈 언약이 이렇게 망가져 버렸지만, 이스라엘 너희가 청년이었을 그때, 너희가 나를 그토록 열망했을 그때, 너희가 내가 신혼의 사랑을 나누었던, 그렇게 뜨겁게 사랑했던 그때를 나는 결코 잊을 수가 없다. 하나님은 그들과 나누었던 그 신혼 때의 사랑을 결코 잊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신을 등지고 살아가는 유다 백성들을 하나님은 여전히 그 마음에 품고 계시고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여전히 끝까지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이 짧은 2절의 말씀이 담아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은 언약으로 맺어진 언약 관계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래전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과 이런 언약을 맺으셨죠. 출애굽기 6장 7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이스라엘 너희는 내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되리라. 이것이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맺었던 언약이었습니다. 마치 사랑으로 한 남자가 한 여자의 남편이 되고 한 여자가 한 남자의 아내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그런 사랑의 관계, 언약을 맺으신 거였습니다. 그렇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었고 무려 800년이라는 긴 시간이 흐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가 태어나게 되었죠. 이 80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맺었던 언약은 무참하게 깨어져 버렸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수없이 범죄하였고 하나님의 사랑을 끊임없이 배반하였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사랑하겠다는 이 언약을 어기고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동시에 우상을 사랑하고 우상을 섬기며 돈을 사랑하며 세상을 섬기며 살아갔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은 수없이 하나님께 범죄하고 있는 동안에도 하나님은 끝까지 이 언약의 관계를 붙잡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언약을 파기하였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배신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한 사랑을 한 번도 거두신 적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향한 그 언약을 한 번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제발 나에게 돌아와라. 너희가 내게 실수하였고 나에게 범죄하였고 나를 배신하였지만 내가 다 용서할 테니 제발 나에게 돌아와라. 나에게 다시 돌아와라. 이렇게 끊임없이 말씀하고 기다리셨습니다. 마치 호세아 선지자가 자신을 배신하고 다른 남자를 만나 떠나버렸던 그 아내 고멜을 다시 찾아서 집으로 데리고 와서 그녀를 용서해주고 자기의 아내로 다시 삼았던 것처럼 하나님은 그렇게 이스라엘을 기억하시고 사랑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그를 선지자로 부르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스라엘아, 나는 너희가 그토록 나를 사랑했던 그 신혼의 때를 잊지 않고 있다. 기억하고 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사랑을 나누셨던 그 신혼의 때는 그렇다면 언제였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그토록 사랑했던 그때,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었던 그때, 하나님만이 나의 전부입니다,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했던 그 신혼의 때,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그때가 언제였을까요? 그때가 언제인지 하나님은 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을까요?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네 청년 때의 인애와 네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네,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신혼의 때는 광야였습니다. 광야에 있을 때, 이스라엘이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는 신혼의 때였다, 이렇게 기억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광야, 그때가 언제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하여서 모세와 함께했던 40년의 그 긴 생활, 마실 물도 없었고요, 먹을 음식도 없었고 잠을 잘 집도 없어서 하루하루 매일매일이 고생길이었던 그 광야, 하나님은 그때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사랑했던 신혼의 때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억처럼, 하나님의 말씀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했었습니까? 정말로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 신뢰하고 거룩하고 순결한 주님의 백성으로 살았었나요? 아니죠. 그들은 그때도, 광야에 있을 그때도 하나님께 불평했죠. 하나님을 원망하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었습니다. 그들은 그때도 하나님께 범죄하였죠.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때가 그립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때가 이스라엘이 나를 그토록 사랑하는 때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광야에서는요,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기도 했고 원망하기도 했었지만 그들은 그곳에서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광야에 있을 때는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만나를 주시지 않으면 그들은 그저 굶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불기둥을 보내주시지 않으면 그들은 밤이 새도록 추위에 떨어야만 했습니다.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구름 기둥을 보내주시지 않으면 그들은 햇빛과 더위 때문에 하루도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물을 주시지 않으면요, 마실 물이 없어서 죽을 수밖에 없었고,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지 않으면 그들은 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이 광야에 있을 때 때로 하나님께 불평하기도 했고 원망하기도 했고 고난과 어려움의 연속이었지만 그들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었던 그때, 그래서 하나님 제발 좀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제발 우리를 좀 살려주십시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께만 매달려야만 했었던 그때가 바로 광야였죠. 이스라엘이 하나님 없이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었던 그때를 하나님은 지금 기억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때를 너무나도 그리워하고 계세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마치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로 그들은 하나님 없이도 먹고 살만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농사할 수 있고, 하나님 없이도 집을 지을 수가 있었고, 하나님 없이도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군대가 생겼습니다. 그들은 더 부요해졌고, 그들은 더 번영하였고, 더 강해졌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더 부요해질수록, 그들이 더 강해질수록, 그들이 더 번성할수록 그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렸고 하나님을 배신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바라보시며 이스라엘이 광야에 있었던 그때를 그리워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었던, 그래서 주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그때를 신혼의 때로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시죠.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이 자리에 지금 하나님과의 그 뜨거운 신혼의 사랑을 나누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주님, 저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만 함께 하신다면 저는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주님과 그 뜨거운 사랑을 나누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그 고백을 영원토록 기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그 사랑을 마음속에 품고 끝까지 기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그 사랑의 고백 때문에 하나님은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고 지금도 미소 지으시고 행복해 하시고 춤을 추시며 여러분들을 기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그 사랑을 주님이 영원히 기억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이 자리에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혹시 식어버린 분이 계십니까? 분명 과거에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했었고 분명 예전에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었는데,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는데, 그런데 그 주님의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버린 분이 혹시 이 자리에 계시다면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그토록 사랑했던 그 신혼의 때를 잊지 않고 계십니다. 그때를 기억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그 신혼의 사랑을 마음속에 품고 그리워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주님께 마음을 돌이켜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그때로, 주님이 나의 전부였던 그때로 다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 앞에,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버지, 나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 더 사랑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한 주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